결승 진출을 하기 위해서 토트넘과의 1차전의 승리를 위해 우리는 모든 준비를 다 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의지로 철저히 전략을 세웠죠. 그러나 결과는 아쉬움으로 남았고 경계 대상 1호인 손흥민이 교체된 이후 우리는 실점하며 패배를 맛봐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패배의 진짜 이유는 손흥민 그 자체였습니다. 왜 소니가 이번 결과의 핵심적인 원인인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라바오컵 4강전에서 토트넘과 리버풀이 결승 진출을 두고 치열하게 맞붙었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풀타임을 소화하지 못하고 교체 아웃되었고 이를 두고 현지 매체들은 그의 조기 교체에 의문을 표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교체 이유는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교체된 이후 토트넘이 결승골을 터뜨리며 리버풀을 꺾고 승리를 거머쥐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의 슬롯 감독은 토트넘의 결승골의 순간 비록 손흥민이 그라운드 밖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패배의 결정적 원인이 손흥민이라며 이례적인 발언을 남겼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좋아요 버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다수의 매체들은 토트넘과 리버풀의 경기에서 한국의 유망주로 주목받는 양민혁이 처음으로 등번호를 부여받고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린 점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양민혁의 등장은 손흥민의 존재와 맞물려 토트넘에서의 그의 미래의 입지를 가늠케 한다는 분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1년 계약 연장 옵션을 강제적으로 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시즌이 다가오면 손흥민이 결국 빅클럽으로 떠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흥미롭게도 손흥민의 플레이는 전설적인 공격수 티에리 앙리의 분석을 통해 또 다른 빛을 발했습니다. 리버풀과의 4강전을 앞두고 새롭게 토트넘에 합류한 한국의 유망주로 불리우는 양민혁이 등번호를 부여받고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것은 주목할 만한 장면이었습니다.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이 독일 리그에서 검증을 받고 토트넘에서 적응해 레전드로 자리 잡았듯이 양민혁의 등장은 한국 축구가 다시 한번 유럽 무대에서 주목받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비록 18살의 나이로 이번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는 양민혁은 출전하지 못했지만 이른 시기에 토트넘의 중요한 무대에 이름을 올린 것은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시작입니다. 토트넘의 양민혁이 이처럼 빠르게 평가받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쌓아온 실력과 인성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우측 공격수로 출전 중인 클루셉스키와 브레넌 존슨은 프리미어리그 경험 면에서 양민혁보다 앞서지만 두 선수 모두 왼발잡이로서 빠른 역습 상황에서 오른발 활용이 제한적이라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경기 템포가 저하되고 상대 수비가 대응하기 쉬운 패턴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반면 양발을 자유롭게 사용하는 양민혁은 이러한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 성공적으로 적응한다면 그는 클루셉스키와 존슨을 밀어내고 손흥민과 함께 토트넘의 공격진을 이끌어갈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특히 양민혁이 손흥민과 호흡을 맞춘다면 손흥민이 종종 결정적인 패스를 받지 못해 득점 기회를 놓쳤던 문제도 해소될 것입니다. 이는 토트넘의 전반적인 경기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날 패배를 경험한 리버풀의 핵심 선수 모하메드 살라와 반다이크는 경기 후 짧은 소감을 남기며 손흥민에 대한 언급을 빼놓지 않았습니다. 리버풀의 반다이크는 오늘 토트넘을 상대로 1대0으로 패배했지만 실망에 머물지 않고 다가오는 2차전을 철저히 준비할 것입니다. 라며 굳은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느 순간 우리의 체력은 바닥을 드러냈고 사실상 이날 패배의 원인은 손흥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덧붙이며 손흥민의 영향력을 인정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도 손흥민에 대해 따뜻한 발언을 남겼는데요. 만약 우리가 결승전에 오르지 못한다면 토트넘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길 희망합니다. 라며 손흥민에 대한 존중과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남은 2차전에서 최선을 다할 것 이라며 결승 진출을 향한 강한 다짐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리버풀의 슬롯 감독은 경기 후 패배 원인을 손흥민으로 돌렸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우리는 토트넘을 반드시 꺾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패배를 떠안으며 결승 진출의 희망이 희미해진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경기 내내 우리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기록하며 경기를 지배했지만 왼쪽 측면에서 손흥민이 만들어내는 위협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압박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단순한 위협을 넘어 언제든 빠른 역습으로 경기를 뒤흔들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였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그를 막기 위해 끊임없이 대비하고 수비 라인과 미드필드 라인을 조정하며 체력을 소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득점을 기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움직임은 경기 전반에 걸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토트넘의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은 마치 보이지 않는 압박처럼 작용했고 우리는 공격을 펼치며 전진했던 수비와 미드필드 라인을 다시 뒤로 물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흐름은 반복적으로 이어졌고 결국 우리의 체력은 급격히 고갈되고 말았습니다. 흔히 축구를 단순히 통계로만 해석하려는 시선도 있지만 실제 경기장에서는 중계 화면에 잡히지 않는 무수한 변수가 끊임없이 발생합니다. 오늘 손흥민이 기록으로 남기지 못한 득점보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후반전에 손흥민이 부상으로 스스로 교체를 요청하는 순간 우리는 잠시나마 분위기가 우리 쪽으로 넘어올 가능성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벤치로 물러난 뒤에도 이미 피로에 지친 우리의 수비 라인은 원래 위치를 회복하기 힘든 상태였습니다.
그는 그라운드에서 물러났지만 그의 흔적은 여전히 우리를 흔들고 있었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과 같은 world class 플레이어는 단순히 득점 여부로 평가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가 그라운드에 있는 동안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경기 흐름을 조율하고 상대팀을 소모시킵니다. 비록 그를 득점에서 막는 데 성공했더라도 그를 상대하는 과정에서 소모된 체력과 집중력은 돌이킬 수 없는 타격을 입혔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은 자신의 득점 없이도 경기를 뒤흔들었고 결과적으로 오늘 우리가 패배를 경험하게 만든 가장 큰 이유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진정한 영향력은 눈에 보이는 기록 너머에 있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리버풀의 슬롯 감독은 이 같은 말을 해주었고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이 풀타임으로 뛰지 않은 점에 저를 포함해서 많은 이들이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슬롯 감독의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이 부상으로 인해서 직접 교체 사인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기 후 모하메드 살라와 반 다이크가 토트넘의 손흥민의 영향을 인정하고 경의를 표한 모습은 그의 존재감을 다시금 실감케 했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1년 연장 계약을 강제적으로 발동한 것은 아쉬운 결과지만 이번 시즌이 끝난 뒤 손흥민은 빅클럽으로의 이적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손흥민은 자신의 후배인 양민혁의 적응을 돕고 자신의 첫 우승을 위해 힘쓸 것입니다. 양민혁은 브레넌 존슨과 클루셉스키를 제치고 주전 경쟁에서 충분히 두각을 나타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만약 그가 주전으로 기회를 잡는다면 손흥민 역시 더욱 많은 득점을 기록하며 자신의 공격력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